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일주일 앞두고 한동훈 전 대표가 안철수 조경태 후보의 단일화 필요성을 공개적으로 시사했습니다. 한 전 대표는 16일 페이스북에 상식적 후보들의 연대와 희생이 희망의 불씨를 살릴 수 있다며 이대로 가면 국민의힘은 국민에게 버림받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. 또한 민주당 정권이 독주와 전횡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킬 수 없다고 덧붙이며 변화와 혁신을 강조했습니다. 그가 말한 상식적 후보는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조련에 찬성하는 혁신파로 꼽히는 안철수 후보와 조경태 후보를 지칭한 것으로 해석됩니다. 오는 22일 전당대회까지 두 후보가 단일화를 통해 세를 모아야 한다는 메시지로 보입니다. 이와 관련해 조경태 후보는 같은 날 페이스북에 조경태의 진심이라는 글을 올리고 안철수 후보에게 단일화를 재차 요청했습니다. 조 후보는 혁신 후보 단일화를 다시 한번 정중히 제안드린다며 함께 갑시다 라고 호소했습니다.